10월 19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자, 지난주 뉴욕 증시는 굉장히 높은 변동성을 보였지만 다행히 금요일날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이 브로맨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APEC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속적으로 지금 약간 사랑 싸움도 하고, 네, 서로 비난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남은 12일 동안 <laughs> 계속 이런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둘 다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하는 척하지만은 항상 막줄에는 여전히 대화가 열려있다, 여전히 협상 여지가 있다라고 코멘트를 달아놓기 때문에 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사실 이거는 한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크로적인 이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여기서 뭐 진짜 종전이 나온다거나 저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단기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번 주 가장 큰 악재였죠. 네, 실리콘밸리 사태가 좀 재현될 수 있는 이런 뭐 지방은행의 대출 문제 그리고 사기 사건이 좀 엮이게 되면서 은행주들이 좀 급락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 크게 뭐 연관 짓지 못할 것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이번 주에 CNN Fear and Greed 두려움과 탐욕 지수를 보시면은 일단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공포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이번 주에 익스트림 공포를 찍고 왔거든요. 24, 23을 찍고 왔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익스트림 피어가 뜨면은 지수가 급락이 돼야 되는데 의외로 지수가 반등이 나왔죠. 이거 보면은 많은 월가 전문가들이 이거 고장난 거 아닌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투심이 여전히 살아있다. 투심이 여전히 살아있고 변동성을 좀 우리가 봐야 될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지방은행 리스크랑 트럼프와 시진핑의 이런 뭐 노이즈가 발생했다고 하지만은 1개월 전에 58이었어요. 1개월 전에 58이면서 그래도 여전히 사람들이 약간 탐욕적으로 고기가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이번 주에 크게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높은 변동성을 이번에 보여줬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까지 빠르게 회복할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남아있는 이 15일 동안의 변동성을 유지할 것인지가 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이 익스트림 피어 구간대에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긴 한데 이게 지표상으로는 익스트림 피어가 뜬 다음에 보통 이제 한 1주, 2주 정도 있다가 증시가 더 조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뭐 추매를 하시거나 뭐 지금 당장 저가 매수 공략을 하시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VIX 지수도 단기적으로 굉장히 높은 탄력이 나왔죠. 제가 이건 22 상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22 넘어가게 되면은 시장이 굉장히 공포에 떨고 있다. 근데 지금 28까지 올라간 다음에 떨어졌단 말이죠. 떨어졌는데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급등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 있을 이런 시장의 변동성도 어느 정도 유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런 공포지수는 뜬 다음에 바로 주식시장에 연동되는 게 아니고 최소 2주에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시장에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당장에 뭐 갑자기 뭐 15, 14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시장이 바로 안정되는 게 아니라는 점들, 이런 높은 변동성, 항상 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갑자기 크게 윗꼬리가 달릴 때는 뭔가 사건이 발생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될지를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번 주 실적 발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S&P 종목들은 버텼어요. 보시면 지역 그 대형주들이 장마판에 좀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일주일 구간으로 봤을 때는 버텼단 말이죠. 네, 근데 러셀 지수를 딱 보시면은 financial도 장마판에 올렸습니다. 금요일에 올랐는데 뭐가 많이 떨어졌습니까, 여러분들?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 뭐 AI 관련 테마주들, 원자력 관련 테마주들, 뭐 우주항공, 드론 관련 테마주들, 에너지 관련 테마주들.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성장주들이 크게 타격을 받았다는 거죠. 성장주들 같은 경우는 유동성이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돈을 빌려서 계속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유동성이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은행, 금융 관련된 이슈가 나왔을 때 가장 많이 흔들리는 것이 바로 이런 성장주들이다. 그래서 성장주들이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이 하락이 나왔다는 점도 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여러분들 제가 우리 포트폴리오도 올려드렸지만은 성장주도 두 개로 보시면 돼요. 정말 극성장주, 그냥 희망을 먹고 사는 애들, 당장에 실적 안 나와, 앞으로 2, 4년 동안 실적 안 나와. 근데 빅테크랑 협업하고 있고 정부 지원받고 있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앞으로 정말 1, 2년 뒤에 터질 사업들, 거기서 투자하는 기업들, 제가 ten bagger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가 5달러 미만 주식들 넣어드렸기 때문에 <laughs> 그냥 월에 10만원씩 넣는 거예요. 10만원, 20만원씩. 어차피 ten bagger 터지면 걔도 1000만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월에 10만원, 20만원씩 넣는 종목이고, 그리고 성장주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금 한 20달러에서 50달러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 나오지 않지만 매출액에 성장하는 애들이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에 추매를 하기보다는 바닥을 좀 다진 다음에 탄력이 나올 때 추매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weekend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소폭 상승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금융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더 첨언을 드리자면은 지금 여기 터진 자이언츠 뱅크와 웨스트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도 뜯어봤을 때, 이걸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주말에 무디스라든가 이런 다른 은행에서 전수조사도 하고 이걸 뜯어봤는데 그 정도의 리스크 정도가 아니다. 그 정도의 리스크 정도가 아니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을까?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결론적으로는 금리가 인상할 때, 저 은행이 터질 때는 금리가 인상할 때 터졌단 말이에요.
금리가 인상할 때 터졌고, 지금 같은 경우는 앞으로 금리를 극단적으로 낮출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유동성에 대해서는 너무 공급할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무디스도 유동성 관련해 가지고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유동성가 더욱더 공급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은행 사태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해프닝으로 마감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 제가 어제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입니다. 자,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걸 왜 신경 써야 되냐면은 조금 더 민감한 위험자산이에요. 그러니까 주식도 사실 위험자산이죠, 여러분들. 채권이 그나마 안전자산이고 금이 뭐 최고로 안전자산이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장 이제 좀 우리 주식보다는 조금 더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3개월 내 최저치까지 떨어졌어요. 3, 4개월 내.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추세를 이끌어 버린다면은 시장의 유동성에 대해서 조금 더 우려가 나올 수 있는 게 아닐까. 비트코인이랑 지금 주식시장은 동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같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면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좋은 점은 아니라는 점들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여기 딱 보시면은 추세가 완전히 딱 지지 구간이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기로 좀 기대를 해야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죽어버리는 거는 주식시장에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대만 금선물 지수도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금요일날 조정이 나왔는데 특히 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이제 글로벌 금 괴리율이 거의 뭐 14에서 17% 가까이 나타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특별하게 금 이제 괴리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확실히 한국에 대한 원화 가치가 떨어지기도 하고 주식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국내 투자자들이 금에 대한 너무 선풍적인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이 금을 직접 투자하시기보다는 뭐 KRX라든 뭐 금선물이라든가 이런 것도 투자하시기를 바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조심스럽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경우는 약간 위험하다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으로 좀 돌아온다면은 이번 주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SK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여전히 강한 탄력에서 뭐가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까? 엔지엔솔루션, 그리고 뭐 현대차, 기아, 그동안 조정이 나왔던 종목들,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에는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들, 그리고 엔지엔솔루션 같은 경우는 3분기 실적이 워낙에 잘 나왔고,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면서 나머지 2,000 종목들을 끌고 올라갔죠. 예, 특히 뭐 ESS 같은 경우는 뭐 음극재도 들어가고 여기에 리튬도 들어가고 다양한 원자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중국의 뭐 희토류 규제라든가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이 결국 에너지 전환, 제가 짧게 설명드리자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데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걸립니다. 이 데이터 센터의 크기 규모에 따라서. 근데 이 데이터 센터는 지금 같이 짓고 있는 게 그래서 SMR이란 말이에요. 근데 SMR 같은 경우에는 건설하는데 3년 정도 걸려요. 3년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데이터 센터 SMR을 같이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게 데이터 센터가 완공될 때 SMR이 데이터를 여기 그 전력을 지원하는 걸로 하고 있고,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SMR이 상용화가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 센터가 지어졌음에도 이게 전력이 상용화 안 될 경우에는 지금 데이터 센터 같은 건 24시간 들어가기 때문에 기저 전력도 필요하고 여기 전력이 필요하겠는데, 그 사이드 대체 에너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바로 ESS랑 SOFC, 수소 연료 종합 전지인데, 이 SOFC 같은 경우에는 건설 기간이 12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빨리 지을 수 있어요. 빨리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데이터 센터와 같이 좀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1개월에서 3개월의 건설 기간이 걸린 ESS도 여기 관련해 가지고 대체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에 뭐 정말 이 원자력 전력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기저 전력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SOFC랑 ESS로 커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에 대한 수혜주들이 결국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ESS로 넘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해가 좀 편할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정말 짧게 설명해 드렸고, 제가 텍스트로 브리핑을 워낙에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 내용에 올라왔고, 특히 에코프로비엠이 와 60%대 43%대 <laughs> 탄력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지금 엔터주랑 제약이 많이 떨어졌죠. 이번 주에 제약이 왜 떨어졌냐 했을 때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이번에 2회 연속으로 확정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올해 추가 2회 금리 인하는 확정적인데 지금 한국은행이 못 따라가요. 금리를. 한국은행도 두 번 남았거든요. 근데 10월에는 금리 동결 가능성, 지금 그리고 남아있는 이런 금융통화에서도 금리 동결 가능성이 커집니다. 왜? 지금 환율이랑 물가가 너무 지금 잡기가 힘들어. 만약에 여기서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해버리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더 촉발될 겁니다. 지금 정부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돈을 찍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더 내려버린다? 유동성을 더 공급한다? 그럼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이번에 미국이 금리를 하더라도 금리는 안 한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졌었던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 금리에 가장 민감한 섹터죠. 이 종목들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나왔다는 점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시장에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이 수급이 들어왔죠. 예, 외국인 투자자들 지금 월별입니다. 월별. 그래서 5월, 7월, 9월까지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작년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중반기부터 쫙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일각의 투자자들이 이거 외국인 투자자들 시장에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표를 봤을 때 이게 이제 외국인 투자자 연도별입니다. 실제로 수급이 <laughs> 많이 들어올 때는 비중이 거의 40%가 넘어가요. 국내 주식 막 비중이.
지금은 아직도 많이 남았다. 34에 35% 정도거든요. 그냥 아직도 들어올 수 있는 비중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워낙 약세돼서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이런 가치가 계속적으로 좀 싸져 있는 단계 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고 저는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추가적인 수급이 예상된다. 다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남아있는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계속해요. 아니, 예탁금이 지금 80조 원 가까이 들어있는데 이거 언제 주식시장에 들어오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 강조드리잖아요. 이 고객 예탁금은 어차피 안 들어와요. 이 사람들은 <laughs> 주식 들어오는 자금이 아니야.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해서 지금 예적금 넣어두기는 계속 물가 상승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이 자금들이 언제 들어올 거냐? 저는 최소 주식시장에 10% 이상 조정이 나왔을 때, 그게 아니면은 지금 들어오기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 예탁금이 더 늘어난다는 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현금을 계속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체자산, 이게 지금 대기자금이잖아요. 이 자금들이 빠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빠져야지 뭐 채권을 사든 AMF로 가든 뭐 주식시장에 들어오든 자금이 들어올 건데 이게 지금 안 빠지는 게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예탁금은 높아진다고 좋은 게 아니다. 빠져서 주식시장으로 들어와야지 좋은 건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주 금요일 시간으로 빠졌는데 보이시나요? 삼성전자에 지금 외국인 투자가 9월달 이후에 51%를 돌파했고요. 9월 17일날. 그리고 지금 52%까지 이번 주 16일 17일 돌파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외국인 비중이 많을 때 55% 이상 올라간 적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전체적인 지표로 봤을 때는 외국인 투자들의 수급이 조금 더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상당히 열려있다. 그래서 지금이 막 역사적으로 신고점으로 외국인 투자들이 주식시장을 사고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지수는 정말 강하죠. 왜? 왜 지수가 강합니까, 여러분들? 대형주만 가니까. 왜 이런 계류를 확인하셔야 돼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ADR 지표입니다. 네, 상하락률 100을 기준으로 상승 종목들이 많냐, 하락 종목들이 많냐인데 지금 두 종목 다 과매도까지 떨어졌어요. 과매도. 그러니까 지수는 신고점인데 하락 종목들이 우위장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하락 종목들이 계속 우위로 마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계속적으로 시장의 수급이 일방적으로 쏠리는 곳이 쏠린 것으로 반복된다. 예, 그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1차적으로는 반도체, 2차적으로는 2차전지. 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슈퍼 사이클로 인해서 내년까지 실적이 좋아질 거야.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LG엔솔루션 이번에 실적 보니까 실적 turnaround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고, 저는 만약에 다음 슈퍼랠리는 자동차로 봅니다. 자동차. 네, 자동차가 슈퍼랠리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APEC 정상회담 이후에 현대차나 기아에 대해서 좀 수급을 찾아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ETF 쪽을 찾아보고 있는데, 아무튼 현대차, 기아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더 브리핑을 이어나갈 수 있을 건데, 일단 다음에 우리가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가는 데를 찾아야, 돌아가는 데, 순환매로 돌아가는 데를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산주들이라든가 뭐 조선주도 좀 조정이 많이 나왔잖아요, 최근에. 이런 종목들도 실적은 괜찮아요. 방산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실적은 2년 3년치를 따놨어요. 전력설비라든가. 그래서 이렇게 실적이 괜찮은데 지금 수급이 단기적으로 안 들어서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컨센서스를 계산해가지고 만약에 하단 정도까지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순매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체크해야 될 점은 괜히 중소형 개잡주 사지 말고 대형주 위주로 코스피, 코스닥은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올려드리겠지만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성장주들은 우리가 흔히 말해서 ten bagger를 보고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무리하지 마시고, 너무 무리를 해. 그러니까 희토류를 보고 대박을 쳐셨던 분들이 무리를 해서요. 막 제가 희토류 관련 다음에 성장주들 막 고성장주, ten bagger 예상 종목도 올려드렸잖아요. 이게 뭐 솔직히 이번 주 수익이었다가 월화 수익이었다가 수익보다 갑자기 쫙 빠져버렸는데 마이너스가 크지 않단 말이에요. 뭐 10% 15%는 마이너스도 아닙니다. 근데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별로 들어가라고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몇 번 분들이 야, 성장주 또 1000만 넣으신 분, 막 몇 천만 넣으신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국내 증시는 앞으로 쏠림 현상은 더 반복될 것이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집중적으로 사고 있는 대형주 개별 주식 들어가기 힘들면 ETF 종목들로 들어가, 우리가 지금 그렇게 투자하고 있죠. ETF 종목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미국의 내년에 금리 인하가 너무 기대되잖아요. 사실 연속적으로 금리 인하할 건데 거기에 대해서 유동성에 관련된 수급은 국내 저평 그 코스닥보다는 뭘 들어가나? 러셀 종목들, 러셀 성장주들, AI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천천히 적립식으로 매수하시면 저는 충분히 ten bagger 노려볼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포트폴리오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 있으려나 모르겠지만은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네, 이제 더 내려가서 이번 주 강세 종목들, 희토류 관련 종목들 나왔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그리고 관세협상 관련 테마주들 이렇게 나왔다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체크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개별 종목들도 사실 뭐 너무 쏠려가지고 종목들이 네, 이렇게 뭐 크게 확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죠. 네, 그리고 다 다음 주 여러분들 큰 일정이 없습니다. 왜? 미국이 지금 셧다운을 계속 하기 때문에 지표가 안 나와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이번 주 셧다운 자체가 아마 10월을 채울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셧다운 시가 계속 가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셧다운이 계속되기 때문에 너무 막 지금 지표 이런 뭐 일정보다는 뭘 봐야 된다? 돌발적인 뉴스 이슈를 좀 체크하셔야 됩니다. 돌발적인 뉴스 이슈. 그래서 이번 주도 뭐 이슈 종목들이 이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나. 물론 뭐 실적 이슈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빅테크 종목들의 실적 그리고 guidance를 좀 확인하면, 특히 저는 테슬라 이런 거보다는 인공지능 관련주들, 뭐 엔비디아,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뭐 브로드컴, 오라클 이런 종목들의 guidance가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좀 큰 이슈는 원자력 안전위원회, 이번에 고리 1호기 이제 재가동 확인하면서 원전주 한번 쫙 올랐잖아요. 원전주도 괜찮기 때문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노타가 공모청장 갔는데 여러분들 올해 이제 하반기에 공모 일정 엄청 많습니다. 예수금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지표도가 있긴 하지만은 아마 이번 주도 발표가 되지 못할 가능성이 미국은 크기 때문에 돌발적인 이슈 정보도 체크하면서, 그리고 그 돌발 이슈에 시장이 많이 흔들려요. 네, 많이 흔들리지만은 여러분들 올해 나스닥이나 S&P 500이 15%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laughs> 한국이 많이 올랐지. 한국이 올해 한 50% 코스피 가까이 올랐는데 미국보다 한국이 더 많이 셉니다. 두세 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의 변동성을 유의를 하게 되지만은 그렇다고 이 버블의 거품 현상에 안 따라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계속 현금을 20%에서 25%, 30%까지는 가져가되 나머지는 적극적으로 지금 성장주에 투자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rebalance 잘 하면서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계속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 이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말까지, 아직 연말 많이 남았잖아요. 연말까지 좋은 포트폴리오 만들어갈 수 있도록 계속 시장 같은 거 잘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